네, 안녕하세요. 동명입니다. 오늘은 유월 십육일 수요일이고요. 어, 지금 시간은 한 세 시 십 분 정도 됐는데요. 어, 오늘도, 어, 출근 전에 한 십 분 정도 계좌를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. 어, 일단은, 어, 상상 인더스트리 지금 한 칠 점 삼 퍼센트 정도 수익권이기는 한데요. 지금 일봉으로 볼 때 조정이 조금 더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죠. 네, 제가 볼 때는 뭐 한 천이백육십 원, 칠십 원 요 정도까지 조정이 오던지, 아니면 그 밑에 이십일선 뭐 한 천이백 원대, 어, 요 정도까지는 좀 이렇게 조정을 주고 이렇게 가지 않을까, 뭐 이런 예상이, 어, 들면 방법은 두 가지죠. 내가 뭐 손실 구간이다, 뭐 그렇다면은 이렇게 조정이 뭐 어느 정도 나올 것 같은 부분까지 왔을 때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서 내 평단을 낮추는 방법, 분할 매수죠. 네, 물타기라고 <laughs> 하긴 좀 그렇고요. 네, 그런 방법이 있고, 어, 또 하나는 내가 지금 수익권에 있다면 일단 수익 실현을 하고, 네, 매도죠. 수익 실현하고 이쯤 왔을 때, 어, 뭐 다시 한번 진입해보는 그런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, 어, 저는 일단 수익 구간에 와 있기 때문에 일단 수익 실현을 하고, 네, 다시 진입하는 쪽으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
매도 체결됐습니다.
네, 어, 상상인더는 전부 정리를 했고요. 어, 일단 오늘 한 종목을 매도를 했으니까 또 다른 한 종목을 좀 매수해 보겠습니다. 이 관심 종목에는 뭐 제 관심 종목도 있고요. 어, 저희 구독자분들이 문의해 주시는 종목도 제가 여기 가끔 넣어놔요. 왜냐면 저도 같이 좀 모니터링을 해보려고 넣어놓는데, 아, 이게 너무 아깝더라고요. 가비아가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, 아, 한 일 년을 넘게 계속 지켜만 보던, 네, <laughs> 그런 주식입니다. 뭐 중간에 들어갔다 나왔다는 했는데 너무 거래가 없어가지고, 네, 이거 뜸에 죽었어요. 지루해서. 네, 못 기다리고 나왔는데, 네, 오늘 이렇게 상한가가 나오면서 드디어 뭐 시세가 나왔는데요. 뭐 이렇게 가는 아이들은 보내줘야죠. 뭐 이렇게 매매하다 보면 뭐 이런 운 좋은 경우도 한 번쯤은 뭐 걸리겠죠. 바로 어제까지만 해도 여기에서 뭐 상한가가 나올 거라고 뭐 예측을 누군가가 했을까요? 네, 저는 못했습니다. 지금 이백사십 선 아래서 이렇게 계속 횡보인데, 아, 이백사십 선을 돌파하려고 좀 이렇게 왔다 갔다 노력하다가 뭐 시세가 나오겠다 정도 예측을 할 뿐이지, 바로 갑자기 <laughs> 이렇게 하루에 상한가. 네, 실적은 배신하지 않습니다. 가비아 실적이 굉장히 잘 나오는 회사예요. 꾸준히 잘 성장하고 있고, 네, 이런 아이들은 상한가 나와도 이 주주분들 뭐 겁날 게 없죠. 네, 회사가 좋으니까. 네. 뭐 이게 테마주나 뭐 이런 거 같으면 이렇게 상한가가 나와도 하, 막 팔아야 되나 막 이런, 그쵸? <laughs> 그런 게 좀 있는데, 어, 일단 장마감까지 삼 분이 남았기 때문에, 어, 오늘 저도 이제 다른 거 하나를 매수를 해볼 건데, 저도 오늘은 테마주, 네, 대선 테마주 한번 건드려 보겠습니다. <laughs> 남들 다 하는 좀 유행에 또 이거 너무 편승을 안 해주면 시대에 뒤떨어지죠. 어, 제가 이 코나아이라는 주식을 좀 이제 대선 정책 테마주로 하나 계속 지켜보고 있었는데요. 어, 이재명 관련 테마주라고 하더라고요. 내용은 뭐 지역화폐 이런 것들하고 묶여서 가는 것 같은데, 어, 얘가 대장인 것 같아요. 예, 시총도 제일 높고, 어, 실적이 잘 나오더라고요. 지금 시총이 한 육천칠백억인데 제 기준에는 이 정도면 그냥 이 회사의 가치를 어느 정도 적정히 평가받고 있다 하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, 그게 플러스 해야죠. 네, 어, 지금 일 분밖에 안 남았습니다. 네, 일단 매수를 먼저 하고, 네, 계속 이야기를 할게요. 어, 얘기하다가 매수 못할 뻔했어요.
매수 체결됐습니다.
네, 일단 코나아이를 매수했고요. 어, 제가 아까 무슨 얘기를 했죠? 어, 아, 네. 어, 뭐 이 정도 시총이면 실적 대비했을 때 뭐 적정한 수준 내지는, 어, 조금 관심이 더 있으니까 조금 더 올라온 수준 이 정도다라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, 거기에 이제 플러스 요인이 있죠. 네, 대선 테마, 그 중에서도, 어, 유력한 후보자인, 어, 이재명 후보의 어떤 정책 관련, 네, 이런 것들이 묶여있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를 <laughs> 좀 해야죠. 테마로, 어, 한 칠, 팔십 퍼센트 정도 급등이 한번 나왔고, 그 이후에 이렇게 이제 박스권인데요. 아직은 뭐 대선 테마주가 이렇게 두 배, 아직 두 배가 못 갔죠. 오만 원이 가야 두 배인데, 뭐 이 정도 가고 멈추는 테마가 아니죠. 대선 테마는. <laughs> 뭐 보통 한 네 배, 다섯 배 가지 않나요? 이건 뭐 그냥 과거에 그랬다는 이야기고요. 어, 일단 뭐 테마라고 해도 좀 상황은 지켜보면서, 그러니까 누울 자리를 보고 좀 다리를 뻗어야겠죠. 어, 계속 좀 언제 진입할까 지켜는 봤는데, 어, 보시면 이렇게 상승을 하고 급상승을 하고 조정, 네, 이십일선으로 한번 당겨준 다음에 횡보, 그리고 나서 이 고점 부분에서 다시 모양을 만들고 있는데요. 보면 저점 조금씩 높아지고 있죠. 네, 저점을 높여주면서 고점도 서서히 좀 끌어올리고 있습니다. 뭔가 좀 이렇게 힘을 <laughs> 모으는 듯한, 어, 계속 지켜보다가 오늘, 네, 오늘 자리에서 좀 진입을 해봤는데요. 간단하죠. 뭐 여기 저점 이렇게 이어보면, 네, 딱 답이 나오죠. 네, 저점이 계속 서서히 올라가면서 오늘 부분 거의 지금 저점 부분에 다 있는 상태에서 오늘 반등이죠. 아, 여기가 조금 터닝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. 뭐 만약에 이거 뭐 이렇게 해서 뭐 만약에 여기서 뭐 이렇게 좀 이 추세선 이탈한다 그러면 뭐 손절이죠. 테마주는 좀 빠르게 <laughs> 대응을 해줘야지. 안 그러면 이 앞전에 상승폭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이것도 하락 크게 맞으면 아프잖아요. 예, 그러니까 좀 잘 지켜보고 있다가 이렇게 추세선 저점들 이어서 네, 요 추세선 이탈하면 네, 매도 그렇게 잡고 접근해보면 크게 부담 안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진입을 해봤고요. 그냥 요렇게 요렇게 갔으면 좋겠네요. 네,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이렇게 상승 이렇게 갔으면 좋겠고, 뭐 어차피 테마주 할 거면 예, 그것도 뭐 보통 테마도 아니고 어, 몇 년에 한 번씩 돌아오는 가장 큰 축제죠. 네, 대선테마주 할 거면 대장주 하는 게 좋죠. 시장의 관심도 대장주가 가장 많이 받을 것이고, 어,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코나아이가 그 지역화폐 관련 테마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잠깐 생각을 해봤어요. 이게 과연 앞으로도 성장성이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, 어, 제가 아직 이 지역화폐를 쓰고 있지 않더라고요. 이번에 이게 이슈가 된 게, 어, 코로나 관련해서 코로나 지원금, 이런 코로나 관련 지원금들을 지역화폐로 주면서 이 아이가 실적도 굉장히 많이 늘었고, 또 이 아이랑 같이 계약을 해서 진행을 하는 지역들도 굉장히 많이 늘었고, 그러면서 이제 조금 부각이 된 건데, 뭐 아마 다른 분들도 이 지역화폐를 안 쓰시는 분들이 꽤 계실 것 같아요. 뭐, 어, 주변에 지역화폐를 아직은 안 쓰는 사람이 더 많은데, 뭐 앞으로는 저를 비롯해서 지역화폐를 쓰는 사람이 뭐 앞으로 조금 더 늘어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예, 잠깐 해봤습니다. 어, 뭐 테마주지만 정말 맥락 없이 뭐 무슨 고등학교 동창, 뭐 대학 동문, 뭐 어느 회사에 같이 근무한 이력, 뭐 이런 테마보다는 <laughs> 훨씬 낫지 않나요? 네, 좀 그런 판단이 들어서 오늘은 코나아이를 한번 매수를 해봤습니다. 어, 오늘 매매는 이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. 네, 이제 세 시 반이 다 되어 가네요. 어, 우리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어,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그렇게 찾아뵙겠습니다. 항상 이렇게 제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 지금까지 동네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Makes you wonder.